어떻게 하면 내 자전거를 오래오래 탈 수 있게 보관을 하느냐.
일단 돌려보면 돼요. 쭈파크님 거는 엄청 부드럽게 잘 돌아가니까 <laughs> 새거.
<laughs> 나 너무 안 탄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어디에 나와 있냐면 제 자전거의 고향 같은 비바로드에 나와 있습니다. 비바로드 지하에 진짜 분위기 좋은 피팅 룸이 있는데 제가 거기를 여러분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좀 조명이 어두워요. 카메라를 두 대를 지금 갖고 나왔는데 이거 어쩔 거야, 고프로. 제가 5년 동안 지금 고프로를 썼는데 얘로는 도저히 이 느낌이 안 나와요. 화면에도 전혀 안 잡히고. 제가 새로 요번에 갖고 나온 DJI Osmo Action 5가 저조도일 때 잘 잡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자신 있게 이걸 지금 갖고 나와 봤습니다. 아, 역시 이거 고프로 어쩔 거야. 안 잡혀, 안 잡혀. 여기 얼마나 멋있는데 지금 너무 멋있는 음악 감상실이 있어요. 자전거 샵인데 이렇게 멋있을 일인가. 이렇게 위에서부터 계단을 타고 내려오시면 위에는 이제 샵이 있어요. 위에는 샵이 있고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이런 멋진 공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 피팅 받으시는 부분. 피팅 받고 그 다음에 원래 로라도 있었는데 정말 이 멋진 장면 보여드리려면 이건 DJI 써야 된다. 고프로 어쩔 거야. 나 5년 동안 썼는데 여러분한테 이거 제대로 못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액션캠 가지고는. <laughs> 제가 지난주에 우리 서울에 눈 엄청 왔잖아요. 제가 그 눈 엄청 온 날 세상에 <laughs> 눈 보러 삿포로를 갔는데 거기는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일주일 동안 일본에 가가지고 지금 오즈모 액션 5 프로를 썼는데 너무 좋아진 점이 액션 4에 비해 가지고 여자분들 너무너무 좋아하실 사실 피부톤이 너무너무 좋게 잘 나와요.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그리고 배터리가 최대 240분까지 연속 촬영이 가능해서 정말 오래 갑니다. 겨울 여행을 가잖아요. 그러면 저녁에 너무 빨리 해가 져가지고 극악의 저조도에서 이제 촬영할 게 많은데 야경 찍을 때 고프로 13이랑 오즈모 액션 5 화질이 너무너무 지금 극명하게 차이가 나서 여행 가서 조금 어두워지거나 야경 찍으실 때는 무조건 오즈모 액션 5로 찍으셔야 돼요. 이거 정말 여행의 퀄리티가 달라지죠. 이게 얼마큼 그대로 남기냐에 따라서. 보이는 화면도 액션 5는 OLED 화면이라서 너무 선명하게 지금 보이거든요. 근데 고프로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어쩔 거야. 제가 자전거 지금 타고 오면서 이것저것 지금 써봤는데 1.3인치 차세대 12mm 센서가 들어가가지고요. 이게 다이나믹한 레인지에서 저조도 성능을 한 차원 높게 촬영이 가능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세상에 155도 초광각 FOV 모드가 돼서 진짜 넓게도 찍혀요.
그러면 그 다음에 10비트와 D-Log M 그리고 HLG 모드로 촬영할 수 있어가지고 큰 컬러 그레이드 유연성을 제공하고 시네마틱한 비주얼 표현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올라가서 이제 시즌 오프 점검을 받아보겠습니다. 자, 1층 샵! 오늘 자전거를 정비해 주신 팀장님, 제가 이 마이크 하나만 채워드릴게요. 오즈모 오디오 연결 생태계에 의해서 이게 수신기 없이도 얘가 지금 두 개를 듀얼 마이크를 지금 이렇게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 말씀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보면은 마이크 두 개 지금 두 번째 마이크 잡혀서 여기다 잠깐 채워드릴게요.
네. 아, 이게 듀얼로 되는구나.
네, 팀장님, 제 자전거 이제 시즌 오프 할 건데 시즌 오프 할 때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는 어떻게 하면 시즌 off를 잘해서 우리 내 자전거를 오래오래 탈 수 있게 보관을 하느냐.
네.
그러니까 샵에 와서 하셔도 좋지만 본인이 기본적으로 지금 하실 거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거요?
팀장님께. 네네, 궁금한 걸 적어왔습니다.
네네.
<laughs> 시즌 오프 할 때 청소할 범위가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두 번 타거든요. 한 달에 매주 열심히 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하고는 청소 범위가 다를 것 같아서.
청소 범위 자체는 달라지진 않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왜냐면은 뭐 자전거가 안으로 숨어있는 부품은 하나도 없으니까 단지 노면을 어떻게 탔냐, 그날그날 이제 기상 상황에 따라서 노면이 좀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먼지나 빗물이나 <laughs> 눈이나 이런 것 때문에 많이 더러워지냐 이제 덜 더러워지냐의 차이지, 그 많이 더러워졌을 때만 만져도 상관없어요.
아, 네. 네네. 아, 네. 네. 네.
솔직히 내가 가다가 비를 갑자기 맞았어, 아니면 눈을 갑자기 맞았어, 아니면 웅덩이를 좀 심하게 팍 하고 물 텄어, 이 정도였을 때는 한 번씩 세척을 해주는데, 이제 그 세척을 해줄 때는 뭐 기본적이에요.
아, 네. 네. 네.
로터 닦아주고 체인 한번 세척해주고 oiling 다시 해주고, 요 정도가 일단 기본이라서.
네. 그러면은 시즌 오프 할 때 많이 타셨던 분들은 이걸 전체 분해 세척을 어떤 경우에 하셔야 되는 걸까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헤드셋 베어링이에요.
아,
왜냐면은 다른 부분은 다 그냥 분해가 되는데 오버홀이라는 건 전체 분해 정비잖아요.
네.
얘가 이제 삭았냐 안 삭았냐, 문제가 있냐 없냐, 일단 돌려보면 돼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쭈파크님 거는 엄청 부드럽게 잘 돌아가니까 <laughs> 새거 여기 완전 베이비, 구슬이 다 살아있는.
<laughs> 나 너무 안 탔나 보다. <laughs>
많이 타신 분들은 땀도 들어갈 거고, 뭐 물세차 많이 하신 분들은 물도 들어갈 거고, 기본적인 습기를 많이 여기다 이제 노출을 시켰다 그러면 베어링은 sealed긴 하지만 그 안으로 계속 침투가 돼요, 수분이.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녹이 나요. 그런 거는 이렇게 돌려보면은 뭔가 그럭그럭 그렇게요.
네. 네.
진동이 느껴지거나 소리가 나거나
소리가 날 경우에는 이제
는 열어봐야 돼요. 베어링만 분해 정비해서 될 수준이냐 아니면 아예 교체를 해야 되냐, 그것 때문에 분해 정비를 하는 거거든요.
네. 네.
이전에는 어차피 다 밖으로 나와 있을 때는 얘만 떼서 볼 수 있으니까 예, 오버홀을 굳이 뭐 저는 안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좀 다 열을 때 아예 싹 열어서 청소하는 게
그러니까 시즌 오프 때 그렇게 소리가 나시는 분들은 이제 필수로 전체 분해 정비를 해주셔야 된다.
필수. 네.
다 필요한 건 아니네요, 분해 정비를.
다 필요하진 않아요. 저희는 항상 출고할 때 3개월에서 뭐 4개월 뭐 요 정도 한 번씩 들려서 정기 점검 한번 해줘라.
네.
이렇게 정기 점검 하면서 리스트로 저희가 다 체크를 해드려요.
정비.
그래서 요거 하면서 나머지가 잡힐 수도 있고 못 잡을 수도 있는 부분은 그땐 오버홀을 해야 되는.
네네. 아니, 이렇게 분해 조립을 한다면 시즌 오프를 저같이 이제 하는 사람 입장에서 시즌 오프 안 하고 <laughs> 타시는 분들도 있지만 시즌 오프 시작할 때 안 그러면 시즌 온 하면서 그 분해 정비를 하는 게 나을까요?
개인 성격에 따라서 <laughs> 보관을 할 때 좀 깨끗하게 하고 나서 나중에 이제 시즌 온 할 때도 어차피 샵을 한번 들려서 점검을 받아주시는 거에 좋아요.
아, 네. <laughs> 네. 네.
얘가 뭐 배터리가 방전됐는지 집에서 가만히 있었을 때는 모르는데 뭐 넘어졌을 수도 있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예, 아무리 베란다에 놔둬도 일단 성격이 좀 아, 나 더러운 거 보기 싫어.
아, 싫어, 그러면.
예, 그러면은 시즌 딱 끝내고 오셔서 싹 깨끗하게 하고 보관을 하시는 거를, 예.
하고 시즌 오프를 하시는 게 낫고.
근데 아, 나는 그냥 시즌 온 할 때 해야지. 더러워도 뭐 그냥 내 눈에, 예, 보기 <laughs> 괜찮은 사람들은 저는 그냥 내비뒀다가 온 한 달 전 요 정도쯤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냥 보시기 괜찮으시면. <laughs> 시즌 온 하시면서. 한 달 전? 팀장님, 그리고 이게 보면은 지금 tubeless를 이제 보관을 할 때 tubeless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실란트를 뭐 넣고 보관을 하는 게 좋을지, 안 그러면 시즌 온 하면서 실란트를 넣는 게 좋을지.
이 상황마다 좀 다른데 만약에 저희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네네. 네.
3개월에서 4개월에 한 번씩 와서 이제, 예, 받아라 정기 점검을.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넣어야 돼. 네.
그래야 요 안에 들어있는 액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할 수 있고 얘가 굳었을 수도 있고 빠졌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 거 확인하는 거를 잘 하셨다 그러면은 굳이 뭐 보관법에 관해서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아, 그러면은 신경 안 써도 되는구나.
예. 근데 아예 신경 안 쓰면 안 되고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이렇게 좀 이쁘다 하고 돌려주고, 예, 돌려주고 바람도 좀 넣어주고.
네. 아, 이쁘다 하고 돌려주시고.
오프했어요. 오프 할 때도 샵은 갈 거 아니에요.
네.
샵 가서 실란트 없는데 넣어드릴까요? 하는 사람들 있어요.
아, 네.
그럼 그분들은 일단 넣지 말고 시즌 온 할 때 넣어도 되고, 예, 없다 그러면.
아, 온 할 때 넣으시는 게, 아, 없다 그러면. 오, 이게 지금 보시면은 제가 팀장님하고 한참 얘기하는 중이었잖아요. 근데 둘 다 녹화를 하고 있는데 지금 오즈모 5 프로 같은 경우는 항상 켜기 그 기능에 의해서 몇 분 몇 초째 녹화하고 있는지가 보여요. 아예 꺼지는 게 아니고 앞에도 이렇게 보입니다. 팀장님, 그런데 tubeless 말고 clincher 타이어는 조금 더 보관 쉽지 않나요?
쉽죠. 오프 때 일단 clincher는 그냥 바람을 한 60, 70%만 넣어놓고, 아니 뭐 꽉 채워도 상관은 없는데 경화돼 버리면 팽창해서 경화되는 거랑 그리고 다 빠지서 경화되는 거랑 차이가 좀 있어요.
네. 아, 꽉 채우지 말고요? 네. 네. 그렇구나.
그래서 중간 정도만, 이렇게만 하는 거를 권장.
그러면 60, 70% 정도?
이제 다 빼지 마세요. 예, 다 빼면은 얘네가 이제 눌려 있고 하니까 이 타이어가 진짜 심하게는 변형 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바람을 넣어도 복원력이라고 그러죠. 그거 좀 별로 좋진 않아요. 직사광선은 이게 뭐 씌워놓으면 좋지만, 예.
네.
그러니까 직사광선을 맞아서 발색될 수는 있어요.
아, 네.
그게 뭐 어떻게 보면 경화의 원인인데, 예, 그것만 좀 조심해.
그냥 그늘에, 그늘.
그늘이 좋죠.
이게 지금 제가 한참을 찍고 있는데요. 이 고프로 13 같은 경우는 아직도 발열을 못 잡았네. 이거 진짜 뜨거워요, 뜨거워요. 작년 같은 경우에 촬영하다가 얘가 나가거든요. 한 20분 촬영하면. 근데 아직도 발열을 못 잡아요. 그게 비하면은 정말 발열 하나도 안 나고 액션 5가 너무 자리를 잡았어요. 팀장, 그러고 시즌 오프 하면서 체인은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될까요? 체인 다음에 한번 기름을 닦아주고 보관하는 게 나을까요? 안 그러면은 시즌 온 하면서 그때 <laughs> 씻고 기름칠을 해주는 게 나을까요?
일단 요것도 좀 성격 따라서 가는 것 같아요.
성격 차이.
일단 체인이랑 기아 분류는 타면서 다 벗겨진단 말이에요. 코팅이.
아, 네네.
오일이 묻어있으면 아무래도 오일 성분 때문에 녹이 좀 덜 나죠.
네.
예, 수분이 좀 머금어도.
네.
근데 다 세척을 하고 깨끗하게 보관을 할 때는 무조건 건조를 100% 시킨 다음에 해야 되는데, 그래도 우려스러운 거는 이제 보관하는 과정에서 집의 온도가 뭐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수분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네. 아. 네. 네. 아.
그러면은 녹이 나요, 100%. 그거를 좀 방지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바르고 보관을 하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녹이 일단 안 나게 만들어야 되니까.
아, 녹을 안 나게.
예. 그러니까 녹이 나는 순간 체인 수명은 거의 절반 이상 줄어버려요.
근데 시즌 오프 하면서 이 왁스나 오일을 발라도 시즌 온 하면서 또 발라줘야 되는 거죠.
그때는 이제 한번 세척하고 해야죠.
아, 세척하고.
왁스 같은 경우도 어차피 얘가 굳어요.
네.
굳으니까 그냥 돌려서 한번 보고 다시 재도포를 하면 상관없는데, 왁스 같은 경우는.
네.
근데 이제 오일 같은 경우는 점도가 낮아져요.
네.
그러니까 아니, 점성이 끈적끈적해지니까 그거를 좀 없애고 다시 새 오일로 도포를 해서 타시는 게 이제 자전거 성능에는 좋아지는 거죠.
네.
녹관리예요. 이거 체인은 녹관리.
녹관리구나. 마지막으로 대부분 이제 전자식 구동계라서 이거 배터리 보관을 시즌 오프 할 때 어떻게 해줘야 될지.
배터리 자체는 기능이 있기는 해요. 방전 안 되게 이제 슬립 모드가 있기는 하지만 그 슬립 모드를 했을 때 얘가 방전이 안 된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네네. 네.
얘 같은 경우에 겨울 보관은 한 달 반 뭐 요 정도에 한 번씩은 물려주시는 걸 좀 추천.
한 달 반. 아, 그래요?
파크님 같이 시마노 구동계는 뭐 굳이 관리라고 할 건 없지만 그래도 배터리를 한 번씩 충전 물려서 얘가 좀 전자 먹게끔 만들어주는 걸 좀 추천드리고, 스램이나 캄파놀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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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그쵸.
스램 같은 경우는 이게 배터리 분리해서 보관을 해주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맞아요.
왜냐면은 얘가 방전도 방전인데 이 배터리에서 수면을 해요.
아, 네. 에?
달아놓고 계속 있다가 나중에 타려고 했는데 충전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배터리가 잠을 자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뭐 그럴 경우에는 배터리를 10번 꼈다 뺐다 꼈다 뺐다 하면은 충전기에다가 돼요.
아, 그럼 돼요?
<laughs> 그럼 살아나요.
그럼 스램은 배터리 빼가지고,
끝. 빼서 보관하시는 걸 좀 추천. 뺐을 때 요 마개들이 있어요.
네.
요게 배터리 마개.
스램?
이제 충전을 하셨으면은 돌려서 얘 거 충전돼 있어. 그리고 얘는 구동계.
아, 그렇구나. 아, 구동, 뭐, 아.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겨울에 아무리 안 탄다고 해도 아마 날씨 좋으실 때는 다들 나가고 싶으실 거예요.
네. 네, 잠깐 나가고, 네.
예. 그럴 때는 나가야 되는데 충전 안 돼 있으면 난감해요.
아, 그쵸.
예.
맞아요.
수시로 확인 이렇게 해주시면.
아, 깜빠도 <laughs> 전자식이 있나요?
캄파놀로는 전자식 있잖아요. 지금 두 가지예요. 이 구형은 배터리가 이제 유선식.
아, 그래요?
요즘 캄파 전자식은 신형은 무선이에요. 스램하고 비슷하게 이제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전 버전들은 다 이제 프레임에 들어가는 거나 뭐 외부에 나와 있거나, 엄청 옛날 건 외부에 나와 있는데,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꼭 방전 밴드 해주셔야 돼요.
깜빡이. 아, 네. 네. 깜빠에는 방전밴드라는 것도 있답니다. 저도 처음 들어보는데 밴드인가요?
캄파놀로 방전 밴드.
오.
이게 자석이 스위치 역할을 해줘요. 배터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해서 그 구간이 있어요.
네네. 아, 네.
on off하는 <laughs> 구간이. 그래서 이걸 꼭 해줘야지 방전이 안 되고, 그래도 이제 방전이 조금씩은 되는데 이게 완전 방전 안 되게 만들어줘요.
아. 오.
근데 깜파 같은 경우에 완전 방전되면은 이건 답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죽어요?
완전 죽어요. 충전이 아예 안 돼요. 배터리도 더럽게 비싸요. <laughs> 한 4, 50만 원 하는 것 같아요.
얼마인가요? 아이고, <laughs> 세상에.
네.
아, 깜빠는 관리가 역시 힘들군요.
네, 좀 힘들어요.
아, 그렇게 해서 그러면은 배터리 관리는 해주면 되겠네요.
네.
그럼 시즌 오프는 그 정도로 해서 하면은 다들
다들 하실 수 있죠. 그냥 좀 중간중간에 아, 이쁘다 만져주시기만 <laughs> 하면 된다.
네. 자, 네. 얘를 다 한 번씩 굴려주시는 게,
그러니까 한 번씩 봐줘야 얘네들이 뭐, 얘 먼지 좀 많이 쌓였는 것 같은데 이제 점검을 받아볼까?
아, 아, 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니까.
아,
<laughs> 이거는 다 공통이에요. 한 3, 4개월에 한 번씩은 주변 샵 가셔가지고 점검 받아주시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네.
네, 디스크 패드든 아니면 뭐 실란트든, 뭐 클린처면은 뭐 바람 공기압이든 이런 거 제때제때 체크 안 하시는 분들이 태반이거든요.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이왕이면 비바로드로 오셔가지고 점검을 받으시면 훨씬 더 꼼꼼하고 잘 봐주시죠.
아, 비바로드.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얘 이제 오늘 시즌 오프 하러 데리고 들어가야겠네요. 팀장님 감사합니다. 저 그러면 올해는 시즌 오프 하고 내년에 뵐게요. 네, 저는 다시 라이딩해서 집으로 가볼게요. 아, 춥다. 이제 5시라서. 아, 해 질 무렵 되니까 이제 어둑어둑한데 이렇게 어두울 때 저조도 촬영에는 역시 또 고프로보다 오즈모 액션 5가 좋죠. 혹시나 이렇게 라이딩 나오셔가지고 깜빡하고 SD카드 안 갖고 왔을 때 내장 메모리에 47기가나 되니까 이 블랙박스 용도로도 사용해도 괜찮을 정도로 배터리도 오래가고 그렇기 때문에 라이딩 하실 때 유용하실 것 같아요. 제가 밤에도 한번 나와가지고 지금 라이딩을 해볼 건데 그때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야경 스팟 있거든요. 거기를 여러분한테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제 로드는 이제 시즌 오프를 했으니까 집에다가 모셔두고 주로 겨울에는 이렇게 미니벨로로 가지고 집 앞에 이렇게 산책을 나오는데 저렇게 가끔 자전거 타시는 분이 있긴 한데 저녁 때는 거의 제 세상이에요. 사실 이 야경이 너무 제가 좋아하는 야경인데 이 야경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드디어 제가 야경 찍을 우리 오즈모 액션 5가 있어서 오늘 데리고 나왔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야경 이제 보여드리고 한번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이 겨울 라이딩 한번 즐겨보셨으면 해서 겨울 야간 라이딩 보여드릴게요. 와, 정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야경이거든요. 밤에도 이렇게 너무 춥지 않으면은 겨울에도 나와가지고 슬쩍 한 바퀴 돌고 가는데 사실 너무 예뻐요. 제 애정하는 포인트. <laughs> 여기 양재천인데 양재천이 조명도 상당히 밤에 이쁘게 들어와가지고 요즘 어디든 굉장히 다 잘 해놓잖아요. 밤에 운동하시는 분들 정말 많죠. 생각보다 많아요. 추워도 많아. 그러니까 다들 겨울에도 나오셔야 돼요. 로드는 아니더라도. 아, 진짜 고프로가 제가 5년 동안 지금 쓰면서 저조도 잡아야 된다고 잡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개선할 기미가 안 보여요. 개선할 기미가. 제가 이렇게 지금 돌면서 여러분 제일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일 예쁜 야경도 지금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로 요쪽으로 오시면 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야경인데 잘 보이시나? 어머, 어떡해. 고프로는 안 보인다, 안 보여. 야, 지금 어떡하냐, 고프로. 아, 진짜 걱정된다. 아, 여러분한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야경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우리 <laughs> 겨울 잘 보내시고 또 라이딩하면서 봬요.